연약한 중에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부르셨지만은 우리가 주님의 주시는 은혜를 입어 하나님 주의 얼굴 빛으로 우리 얼굴에 빛을 비춰주시고 잃었던 힘을 찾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새벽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피곤한 육체를 새롭게 하시고 샘 부어주시고 우리 영혼을 기쁘게 하사 주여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9장을 봅니다. 이사야 49장 14절부터 18절까지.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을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시온이라고 하는 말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그 수도죠. 그 예루살렘의 어떤 자그마한 그런 언덕을 그 시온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예루살렘 성전이 그곳에 세워졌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그 시온을 향해 살고 시온에 있는 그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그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곳에서 다 쫓겨납니다. 이 바벨론이 들어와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쳐서 아주 황폐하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까지 다 파괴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돼서 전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그런 백성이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어떤 그런 마음의 그런 소원이라고는 그 예루살렘의 시온에 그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것이, 회복하는 것이 그들의 꿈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을 파괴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아멘.
주여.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면 모든 것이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여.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시키실 때 시온을 사모하게 합니다. 예루살렘을 사모하게 해요. 교회를 다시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그들이 교회로 부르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이 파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은 항상 시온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그곳으로 돌아가야겠다. 그곳에 다시 가서 성전에 가서 내가 다시 예배를 드리겠다. 그 꿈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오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을 주는 거죠. 내가 비록 너희를 아프게 하고 징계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시온으로 돌아오겠다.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그것을 나를 섬기며 살게 하겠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방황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도 하나님이 어느 때인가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고난 중에서 그 고난을 그대로 보아 넘기지 않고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 시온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교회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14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고난이 오래가니까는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말하는 겁니다. 나를 잊었다. 하나님이 이제 나를 잊으셨나 보다. 나를 버리셨나 보다. 그렇게 좌절하고 낙심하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음. 주여. 음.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아멘.
여인이 젖먹는 자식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아멘.
어떤 여자도 자기 품에 있는 젖먹는 자식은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어떤 건물이 무너지고 전에 보니까 그 자식이 다치지 않기 위해서 그 자식을 품에 품고 그 건물 더미에서 이게 죽은 그런 여인도 봅니다.
음.
그 자식은 살리려고 그러고. 아마 이 세상에 어떤 부모도 자기 가슴에 젖먹는 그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자식은 없을 겁니다.
음.
자기 생명을 주고서도 바꾸는, 마치 하나님께서 이런 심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잠시 그 죄악으로 인해서 책망하고 잠시 버렸지만 내가 그들을 잊지 않는데 여인이 젖먹는 자식을 잊지 않는 것처럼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을 성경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잠시 내가 고난을 줬지만 내가 너희들 잊지 않겠다.
아멘.
내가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회복시켜주겠다. 그런 말씀이 성경에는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부모는 자식을 돕는 게 한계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식을 생각하는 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왜? 힘의 한계가 있으니까. 자식이 어떨 때는 말 안 들으면 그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형편이 어려우면 자식을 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부모 마음은 이렇지만 부모는 그 자녀에 대해서 항상 제한적으로밖에 도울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겠다.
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습니다.
아멘.
부모는 자식을 도울 수 있는 힘이 한계를 가지만 하나님은 권세와 능력이 많으시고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잊지 않고 도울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음. 아멘.
나의 안고 일어섬을 알고 멀리 있어도 주는 우리를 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까지도 심령까지도 하나님은 헤아리고 우리가 아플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16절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손바닥에 새겼다고 하는 것은 빼앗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죠? 강한 사람의 손에 무엇이 있으면 그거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강하기 때문에 그 손에 쥐은 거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 얘기는 자기 자녀이고 그 생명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끝까지 저희들을 보호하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손바닥에 새겼는데 누가 뺏어가겠습니까?
아멘.
아멘.
네. 저 예수님 믿고 때론 방황도 했지만 하나님이 그 마귀 원수에게로부터 다시 빼앗더라고요. 다시 돌아오게 하더라고요. 왜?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겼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름이 영원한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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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때론 방황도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기도 합니다. 인간 자체는 그런 미숙하고 연약함이 있지만 하나님은 완전합니다. 자기 자녀에 대한 사랑이 끝이 없고 변함이 없고 요동치 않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스라엘이 지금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회복됐습니다.
음, 음,
이스라엘이 2000여 년을 가까이를 갖다가 이 주변 나라에 떠돌아다니며 살았어요.
맞아.
나라 없이. 우리나라가 일본의 36전 36 압제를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2000년 가까이를 갖다가 헤매면서 살았습니다.
6년.
근데 하나님이 그 백성을 버리지 않았어요. 다 1948년에 그 2000년이 가까운 세월에 잊지 않고 그들 다 돌아오게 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약속했어요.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아멘.
끝내는 이스라엘을 회복합니다.
음,
다 돌아옵니다. 고토로 고향으로 다 돌아. 누가? 하나님이.
아멘.
아멘.
여러분, 한 3, 40년만 여러분 그 나라에 붙잡혀가서 생활하면요, 그 나라 사람이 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36년 동안 그 일본 압제에 살았는데요. 일본의 그런 양식이, 건물이 그 사상이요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2000년 가까이를 갖다가 나라 없이 사는 그 민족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회복하시는 분은 사람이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겁니다.
아멘.
지금도 그래서 이스라엘은 막강합니다. 막강합니다. 조그만 나라가 하나님이 약속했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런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도 그것을 지켜주는 거예요.
아멘.
이 얘기는 곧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고 회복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너를 내 손바닥에 세웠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성벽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사는 곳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여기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내가 너희가 돌아올 수 있도록 너희 사는 곳으로 고향으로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그것을 항상 기억하고 있겠다. 너희가 지금은 떠나 살고 지금은 고난받지만 너희가 예전에 살던 그 성벽, 예루살렘 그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내가 너희를 그들로 돌아오겠다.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꿈을 하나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성벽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주님의 눈앞에 있고 주님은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단련하시고 여러분에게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분을 위로하고 힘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잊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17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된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빨리 걷는다고 하는 것은 기동력이 살아나는 겁니다. 전에는 종이 되어가지고 시키는 대로 하고 희망이 없이 무력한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빨리 걷는 겁니다. 힘이 생긴 겁니다. 소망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늘어나고 나태한 마음을 깨우시고 우리 영혼에 기쁨을 주시고 우리의 발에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면 늘어나고 맥 빠진 사람도 힘이 생기는 겁니다. 열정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희망을 주고 그 영혼에 은혜를 베푸고 그 영혼을 기쁘게 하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18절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네게로 오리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희망과 소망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은 모든 것이 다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방을 봐 너희 흩어졌던 자들, 다 떠난 자들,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 살다가도 어느 때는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다 자기에게 오게 하는 겁니다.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그랬죠. 하나님을 모르던 때는 세상의 종노릇하고 세상의 그 허덕이고 희망이 없이 살았지만 하나님이 다 흩어졌던 우리를 사방에서부터 다 불러 교회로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내가 나의 삶을 맹세하노니. 누구를 두고 맹세한다고요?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여러분, 사람의 맹세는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가 보여줬던 그런 모든 그런 삶을 통해서 내가 맹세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자기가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다 이뤘습니다. 진실하신 분입니다. 자기 삶을 두고 내가 맹세한다. 사람은 맹세해도 그 맹세를 지키지 못하고 진실함이 없지만 하나님은 자기가 하신 말씀에 대해서, 언약에 대해서 자기 생명을 걸고 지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구약에 메시아를 보낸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끝내는 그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아들을 죽이시면까지 그 맹세를 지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맹세는요 진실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은 자기가 하신 말씀을 지키고 구원해 주시는 그런 사랑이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은 우리 인간이 감히 측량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을 하고 계시다고 하는 거 성경이 계속 인간은 또 의심하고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확인시켜주고 다시 깨닫게 해주고 이런 우리 인생의 반복이 연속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주면 또 잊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까? 인간의 이 마음은 자꾸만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걸 증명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장식처럼 몸에 차겠다.
여러분, 사람이 귀걸이를 하고 반지를 차고 손목에 팔찌를 차면은 그건 뺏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아름답게 자기 몸에 장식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추하고 범죄함으로 더럽혀지고 악해졌지만 그 백성을 하나님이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장식처럼 몸에 차겠다. 아름답게 해주겠다. 귀하게 여기겠다. 내 몸에 차겠다. 내가 지켜주겠다.
아멘.
나와 함께하겠다. 그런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다. 여러분, 신랑이 결혼할 때 그 신부를 갖다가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 아름다운 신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신부처럼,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신부처럼 귀하게 여기고 장식을 몸에 띠는 것처럼 띠고 그것을 띠띠기를 신부처럼 하리라고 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19절 이는 네가 황폐하고 적막한 것들과 네 파멸을 당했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져 좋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은 멀리 떠나갈 것이다. 우리를 괴롭히던 모든 그런 일들이 우리를 떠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황폐한 심령이 기름진 심령이 되고 은혜로운 심령이 되고 우리가 잃었던 것을 다시 찾는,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삶으로 맹세하여 반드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뜨기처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주께서 말씀하신 신실한 말씀을 우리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우리와 함께있고 영원토록 함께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우리 영혼을 기쁘시게 하는 주를 찬양하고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